예. 만남의 집과 만남의 날은 만남의 집이 조금 더 좋은 포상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족과 일박 예, 가옥에서 숙식을 제공하는 제도니까. 그래서 생명구조, 도주방지, 응급용무 공로는 조금 더 좋은 표창인, 좋은 포상인 예, 만남의 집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문자 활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백칠십칠 번은 징벌 대상 행위해서 우리 법에 적혀 있는 대상 행위입니다. 또 안전질서를 위해서 육 번에 있는 것처럼 법무부령으로 정하는 건 뭐 수도 없이 많아요. 그래서 그건 다 나열하지 않고 최소한 이 법에 적혀 있는 정도는 기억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형법 등 형사 법률 조처, 그 다음에 자신의 요구관철 목적, 자, 자해, 작업교육 프로그램 등의 교육 프로그램 거부 태만, 금지 물품 소지 등, 그 다음에 처벌 또는 다른 사람 처벌이나 징벌의 목적에 거짓 사실 신고, 그 다음에 안전질서, 법무부령입니다. 법무부령엔 매우 자세한 사항이 있다고 그랬고요. 그래서 이 두 문자 등을 활용을 해서 이 정도 기억해 놓으시고요. 백칠십팔 번 규율 위반 행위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성립 여부인데, 요거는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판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용자가 교도소 내에서 규율 위반 행위를 하는 사례가 매우 많은데, 규율 위반 행위를 했다고 해서 그게 전부 공무집행 방해죄로 인정, 위계에 의한, 위계라고 하는 거는 속이는 거죠. 교도관을에게 속여서, 교도관을 속여서 공무집행을 방해했다고 해서 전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될 것이냐. 그러면 수많은 건이 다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 문제가 있죠. 그거의 기준점이 되는 판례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단순한 규율 위반 행위로서 예를 들면 징벌의 부과 대상에 불과하고, 상대적으로 조금 더 큰 문제가 있을 때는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로 범죄가 성립할 수 있다라고 한 판례인데, 자, 먼저 에, 내용을 읽어보면 수용자, 수용자 아닌 자, 교도관 감시단속을 피하여 규율 위반 행위했을 때 위계한 공무집행 성립하느냐, 한정 적극이라고 그랬죠. 이 말은 어떤 어떤 경우에 한정하여 그렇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건 기고 어떤 건 아니다라는 뜻이고, 일 번 내용에서 그 핵심 내용이 들어있어요. 일단 여기서 가장 핵심은 수용자에 대해서 교도관이 평상시 감시 단속을 행한다 이거예요. 그죠? 감시 단속에 쉽게 통 위반, 규율 위반을 했을 때 위반 행위가 감시 단속에 에, 통제가 됐을 때, 그죠? 감시 단속으로 잡힐 정도가 되면 이거 가지고는 위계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아니고, 이거는 예를 들면 징벌 정도 부과할 대상 행위에 불과하다. 그런데 규율 위반 행위를 통해서 감시 단속으로도 도저히 걸릴 수 없는 정도, 이건 매우 심각한, 그죠? 문제가 있죠. 이게 형벌의 부과 대상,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여기서 해당이 된다는 얘기고요. 여기에 그 표현은 위계를 적극적으로 위계를 사용하여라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에 수용자의 교도관의 감시단속을 피하여 규율 위반을 하는 것은 단순히 금지 규정 위반이지 이게 위계한 공무집행 방해죄는 아니다. 그래서 단순한 이런 규율 위반 행위만 가지고는 형사처벌의 대상은 아니다. 이게 그 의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의 밑줄 부분 가보면 구체적으로 현실적으로 감시단속 업무를 수행하는 교도관에 대하여 충실히 직무를 수행한다고 하더라도 통상적 업무 처리하에서 사실상 적발이 어려운 위계를 적극적으로 사용. 바로 이 표현입니다. 적발이 어려운 위계를 적극적으로 사용. 이런 단계에 이르면 고도의 위계 방법이기 때문에 감시단속으로 통제가 안 되는 상황이다. 바로 이게 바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에 해당이 된다. 아시겠죠? 이 표현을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단순한 규율 위반 행위는 형, 어, 범죄가 아니고 징벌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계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도저히 감시단속이 안 될 때 한해서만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다. 그 이 번은 그 사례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변호사하고 수용자하고 예,